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몰락한 양반 가문의 자식으로 태어나 왕족의 혈통임에도 권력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야 했던 인물. 그러나 그는 단 하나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조선의 권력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음을 준비하며 다시 한번 그 권력을 굳건히 하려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 말기 격동의 시대에 자신의 무덤을 두고 벌인 한 남자의 집요한 정치술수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흥선대원군 이하응의 이야기입니다. 19세기 중엽 조선은 안팎으로 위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서구 열강과 일본의 위협이 점점 가까워졌고 대내적으로는 세도 정치로 인해 조정은 부패하고 백성들은 피폐해져 갔죠. 그야말로 나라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조선의 왕위 계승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철종이 후사를 남기지 못하고 요절하자 왕실 내부에서는 새로운 왕을 세워야 했죠. 그런데 문제는 세도 정치로 조선을 쥐고 흔들던 안동 김씨가 이를 좌지우지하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사람들의 눈에 들어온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주의 이씨 왕족이지만 몰락한 가문 출신으로 한양의 좁은 골목을 떠돌던 사내. 그의 이름은 이하응, 훗날의 흥선대원군이었습니다. 이하응은 오랜 세월 무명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이명복이 왕위 계승 후보로 거론되면서 상황은 급변합니다. 당시 권력가들은 어리기 때문에 조종하기 쉬운 이명복을 원했고 그렇게 그는 12살의 나이로 왕위에 오르게 되죠. 그가 바로 고종입니다. 그리고 어린 왕의 아버지로서 이하응은 섭정을 맡게 됩니다. 이때부터 흥선대원군이라 불린 그는 실질적인 조선의 통치자가 됩니다. 그는 빠르게 개혁을 단행하고 기존의 권력가들을 숙청하면서 권력을 자신에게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권력을 손에 쥐었어도 그는 안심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위치는 언제든 흔들릴 수 있었고 조선의 혼란스러운 정세 속에서 그의 정치적 생존은 결코 보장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바로 풍수지리였습니다. 풍수는 조선 사회에 깊게 뿌리내린 사상입니다. 산과 물의 흐름, 땅의 기운이 인간의 운명을 결정짓는다는 믿음. 흥선대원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권력을 유지하고자 했고 자신과 자신의 가문이 오랫동안 번영하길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생전에 자신의 무덤, 묘지를 미리 준비하게 됩니다.
단순히 미리 장지를 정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풍수의 정수라 불리는 명당 중의 명당을 찾아 나섭니다. 그의 비밀 지령을 받은 인물들은 전국 각지를 돌며 명당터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경기도 남양주 부근 지금의 운길산 자락에서 천하제일의 명당이라는 평가를 받은 자리를 발견하게 되죠. 이곳은 백두대간의 정기가 이어지는 곳으로 용맥이 흐르고 혈이 살아 숨쉰다고 여겨졌습니다. 대원군은 기뻐했습니다. 이곳에 묘를 쓰면 우리 집안에서 3대가 황제를 낸다는 예언까지 따라붙었기 때문이죠. 그의 사람들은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직관들과 풍수사들이 정밀하게 지형을 분석하고 그 지세에 맞게 묘터를 다듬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흥선대원군은 땅을 여는 날까지도 손수 참여하며 자신의 무덤 자리를 꼼꼼히 살폈다고 하죠. 무덤의 방향, 위치, 깊이, 돌의 배열까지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된 이 작업은 그만큼 대원군이 절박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 자리에 자신의 묘를 준비합니다. 바로 서울 흥선대원군 묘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었죠. 바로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미 자신의 묘지를 완성해 놓았다는 것. 이는 조선시대에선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조선 왕이나 고위 관료들조차 죽은 후에야 묘지가 정해지고 꾸며졌지만 흥선대원군은 예외였습니다. 그는 살아생전 묘를 만들어 놓고 산 사람의 무덤이라 불리는 이 특이한 장례 공간을 통해 생전에조차 무덤의 기운을 흡수하려 했던 것이죠. 그의 묘가 완성된 후 사람들 사이에선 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합니다. 묘터의 기운이 너무 강해 산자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밤이 되면 이상한 빛이 비친다. 새벽이면 사람 목소리가 들린다. 이런 괴담은 묘지의 풍수적 위치가 일반인들의 이해를 초월한 절대명당이었기 때문에 퍼진 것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대원군의 집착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흥선대원군의 집안은 이후 수십 년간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고종이 왕으로 오랫동안 재위했고 명성황후 역시 조선 왕비 중 가장 강력한 정치적 입지를 갖춘 인물이 되었죠. 그러나 그것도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말년에 정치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명성황후와의 권력 다툼 그리고 외세의 개입 속에서 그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죠. 결국 고종도 그의 뜻을 따르지 않게 되고 그는 권력의 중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1898년 흥선대원군은 생전에 준비해둔 그 묘지에 묻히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죽고 난 후 조선은 점점 망국의 길로 치닫습니다. 명성황후는 시해되고 고종은 대한제국을 선포했지만 결국 일본의 식민지가 되고 맙니다. 그렇게 흥선대원군이 3대가 황제를 낳는다며 준비한 명당은 역사 속에서 비극의 상징으로 남게 됩니다. 한 사람의 권력욕은 죽음 앞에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덤조차도 그의 정치 수단이 되었고 그는 산자로서 자신의 사후를 준비했습니다. 풍수는 그의 신념이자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념은 한 시대를 관통하는 조선 말기의 또 다른 얼굴이었죠. 당신이 지금 걷고 있는 길, 그 길 아래에도 누군가의 야망이 잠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와 함께 더 많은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